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토요타 코롤라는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 운전자들에게 신뢰와 안정성을 상징해온 모델입니다. 경제성과 내구성, 그리고 꾸준한 혁신으로 수많은 팬을 확보해왔죠. 2026년형 토요타 코롤라는 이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더욱 향상된 성능을 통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단순히 실용적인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세련된 선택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코롤라는 한층 더 과감하고 역동적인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넓은 블랙 메쉬 그릴이 자리 잡아 강렬한 첫인상을 주며 양옆으로 뻗은 슬림 LED 헤드라이트가 날카로운 눈매처럼 세련된 분위기를 만듭니다. 보닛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이 입체감을 살리고 낮아진 차체와 넓어진 자세는 스포티한 감각을 강화합니다. 측면부는 부드럽지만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 전체를 따라 이어지며 루프라인은 우아하게 떨어져 세단의 세련미를 강조합니다. 휠 옵션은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다양하며 알로이 휠 디자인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크롬 윈도우 라인과 유광 블랙 사이드 미러는 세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은 모습입니다. 후면부는 얇고 긴 LED taillight가 차체를 가로지르며 리어 범퍼는 안정감을 주면서도 스포티한 마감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어디서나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감각을 자랑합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 레이아웃으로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가죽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감성을 살렸습니다. 상위 트림에는 가죽 시트가 적용되고 열선과 통풍 기능, 메모리 기능까지 포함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배려했습니다. 뒷좌석은 다리 공간과 머리 공간이 충분해 성인 3명이 앉아도 여유롭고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가 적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최대 12.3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제공되고 직관적인 UI 덕분에 사용성이 뛰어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다양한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고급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도 충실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다수의 USB-C 포트, 2열 전용 에어 벤트 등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동급 세단 중에서도 넉넉하며 뒷좌석 폴딩 기능으로 더 큰 짐도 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은 한층 강화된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자동 하이 빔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이 추가되어 주차와 좁은 골목길 주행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선택지가 다양합니다. 기본 2.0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은 일상 주행에서 충분한 출력과 안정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갤런당 50마일 이상으로 연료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과 개선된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도심 주행 시 정숙하면서도 경쾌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터보 엔진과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합니다. 주행 질감은 토요타답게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에서는 단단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더 정교해져 도심에서는 가볍고 고속 주행 시에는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실내 정숙성도 크게 향상되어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25,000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5,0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첨단 안전 기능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율적인 powertrain을 고려하면 여전히 경쟁력이 높습니다. 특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AI 기반 음성 인식 기능은 미래지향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2026 토요타 코롤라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효율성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가족과의 여행, 그리고 효율적인 연비가 필요한 장거리 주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완벽히 대응합니다. 실용성을 넘어 감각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원한다면 이 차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